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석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석이라는 것은 보통 자그만하면서 굉장히 아름답죠. 주로 보석이라는 것은 손에 끼는 반지를 비롯해서 또 안 그러면 목걸이에 끼는 것, 그 다음에 우리가 팔찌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귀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보석이 많습니다. 이 보석이란 굉장히 아름답기 때문에 우리가 비록 파 종류에도 보면 씨가 보면 아주 보석처럼 빛납니다. 제가 한 10여 년 전에 민들레가 있었는데 그 민들레 씨앗을 보면서 돋보기로 가지고 이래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돋보기로 보면은 그냥 보면은 별로 잘 모르는데 아주 보석처럼 아름답게 보입니다. 우리가 이슬 방울도 이렇게 돋보기로 좀 크게 보이면 아주 투명하면서 이쁘게 보석처럼 보이죠. 그리고 또 아침 이렇게 햇살이 올라오면은 영롱한 물방울들이 보석처럼 아주 아름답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꽃집 경영을 하시는 분이 어떤 꽃들을 이렇게 꽃이 자기가 호수로서 이렇게 꽃을 물을 뿌리니까 보석처럼 반짝반짝 빛나더랍니다. 반짝반짝 빛난다는 것은 아침 태양이 올라올 때죠. 그렇기 때문에 그 시기를 보면 2023년도가 되기 때문에 그때가 되면은 보석처럼 빛나는 자기의 어떤 꽃집 경영이 일반 경영이 아니고 아주 법인체가 되어 전국 유통망이 돼서 아주 크게 활짝 피는 성공적인 어떤 인생을 살 수 있는 기틀이 될 것입니다. 특히 이분의 사주는 공적인 사업을 하면서 갈수록 귀해지는 그런 어떤 부분이 많기 때문에 특히 꽃집으로서 우리가 꽃집이 활짝 피면 어떻습니까? 꽃을 보면 마음이 아름다워지죠. 아름다워지고 편안해지기 때문에 전국에 자기가 만든 유통망이 크게 번창한다는 것은 얼마나 기쁜 일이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2023년도 이 보석처럼 자신의 인생도 보석처럼 되고 꽃도 보석처럼 되고 이 꽃을 받는 사람도 보석처럼 되기 때문에 이 보석 꿈이라는 것은 들어도 좀 기분이 좋죠. 반지가 보석이면서 언약이고 항상 약속이고 평생을 지내야 할 그런 소중한 것이기 때문에 이런 보석이라는 것은 바로 꽃을 의미하며 바로 여기 상담자의 어떤 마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